어, 이번에 제가 온유 씨와 함께 듀엣곡을 준비를 했는데요. 제가 뭐 샤이니 노래를 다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 또 발라드 넘버 중에 좋아하는 곡이 너와 나의 거리라는 곡이에요. 이 노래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이 노래를 제가 누가 되지 않게. 아, 웽! <laughs>
잠시만.
아, 근데 이게 원래 그룹곡이라서 이게 소화하기가 진짜 어렵긴 하더라고요. 어, 내가, 내가 긴장돼.
아, 잠시만요. 울 것 같아서.
아, 근데 노래가
진짜 도망가고 싶네요. <laughs> 저 물 한 잔만 먹고 해도 될까요? 죄송해요. 와, 진짜.
아, 천천히, 천천히.
어.
물이 없어요. 이거라도.
좀 이따 할까?
그래. 내가 먼저 하고 있을까, 오빠? 괜찮아?
아니, 나 이런 잘해.
그래, 이런, 이런 감정으로 가면 또.
<laughs> 잘할 거야. 가져가서 먹어.
도망가자.